별도의 마이크가 준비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그 잡음이나 주변 소음 이런 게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삼색냥입니다. 와, 씨, 진짜 투표가, 아니, 투표가 이게 돼버렸어, 이게. 와, 씨. 목공을 하게 되었고요. 갑자기 제가 목공 투표를 왜 했냐면 제 구독자가 너무 안 오릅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 바라면서도 이게 아무튼 그래가지고 투표를 왜 했냐면 구독자가 너무 안 올라. 164명이잖아. 오르는 속도도 너무 낮고 수단으로 예, 이런 식으로 투표를 여는 그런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긴장돼가지고 게임 추천은 언제든 환영이니 제발 해주세요. 진짜 제발 해주세요. 아, 근데 게임 추천 조건이 있어요. 이전에 댓글 꼭 작성하셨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을 그냥 기각해버려요. 저만의 방식이라 게임 추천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다만 19세 게임은 절대 안됩니다. 나중에는 공포게임 플레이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생각해둔 그게 있는데 카토보이? 예, 아무튼 저는 목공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게임 영상 찍을 때도 예, 제 목소리 담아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